옆에다.
이 작업은 싹이 안 나왔거나 비둘기한테 뜯어먹힌 자리에 추가로 재파종하는 작업입니다.
이 새 너무 많이 뜯어먹었는데
대부분 비둘기에게 떡잎을 뜯어먹힌 자리네요. 파종한 지 5에서 7일 정도면 이렇게 제대로 싹이 올라왔는지 육안으로 식별이 가능한데요.
콩이 나오고 있나? 헷갈리네. 나오고 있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빈자리만 추가로 파종해줍니다. 자세히 보시면 파종했던 자리가 아닌 약간 옆자리에 찍어 놓고 있는데요.
요런 것도 다 뜯어먹고 저렇게 하나라도 남겨두면 잘 나오는데
그 이유는 기존 파종했던 자리에서 싹이 텄으나 늦게 올라오는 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잘 나오는 데 남겨놓고.
이렇게 연속적으로 비어있는 이유는 비둘기들이 그 줄을 따라 움직이며 뜯어먹기 때문이죠.
새들이 보통 그 자리에서 연속적으로 많이 먹기 때문에 뜯어먹힌 자리는 거의 연속으로 다 비어있다고 보면 돼. 얘도 싹은 났지만 보면 떡잎이 없잖아. 이런 데는 해줘야 돼. 떡잎이 안 자라. 요거의 단점이 흙이 잘 안 덮여. 근데 이거 일일이 다 덮으면은 한도 끝도 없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냥 최대한 깊숙이 찔러 넣어. 그리고 이것도 비가 오면은 어느 정도 흙이 덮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 오기 전에 해야 되는 거야.
콩 발아 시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이날 작업했던 이유도 다음날 비가 예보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도 여기 연속적으로 다 잘 나온다.
저는 조류기피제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파종은 대부분 비 오기 전에 많이 하는데 그 비를 맞고 대부분 씻겨나가기 때문이고요. 둘째, 조류기피제는 콩 껍질에 묻어 있는데 싹이 나오면서 껍질이 벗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둘기가 딱 먹기 좋은 상태에서는 쫓아내는 효과가 미미한 거죠. 조류기피제 외에도 여러 수단으로 조류 피해를 줄이고자 여러 방법을 동원해보지만 노동력이나 비용 투입 대비 크게 효과적인 수단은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1차 재파종을 하고 그래도 빈자리는 보식용 모종으로 메꿉니다.
찍을 때 너무
이 방법이 현재로선 가장 노동력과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방법이라 생각해요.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찍어.